그럴 때 콩은 이게 순을 줘야.
어디를 자르는 거예요, 선생님?
예, 여기 순, 곁, 위에 순. 예, 예,
새로 올라온 순이요? 어허, 그러면은 이걸 자르는 건가요?
이거 다 잘라.
여기를 자르는 건가요?
예. 예, 여기 잘라도 되고, 여기 잘라도 되고, 이렇게 자르면 돼.
아, 걔만. 아하. 아하.
예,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겨순 요게 자라는 거예요, 여기.
이게.
어디가 나라 자란다고요?
이렇게. 곁순 그런 데서 나와서 이제 이게
아.
예, 얘네들이 퍼지면서 열매를 더 많이 키우는 거예요.
퍼져가지고 콩이 열리는 거야. 이게 위로만 한번 커지면은 이게 콩이 저기,
근데 뭔 말인지 아직도 못 알아듣겠는데요.
생장점 자르는 거잖아, 그냥.
예. 이렇게 잘라줘야 돼. 이게 넝쿨성, 이게, 그냥 이게 넝쿨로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이게 빨리
아, 이게 질겨서 안 되는구나.
아하.
잘라줘야 돼, 이게.
그냥 위에, 맨
아하.
예, 예, 위에 무조건 잘라줘야 돼, 이거.
위에 잘라버리는 거야.
뭐야, 이거, 이 넝쿨선 되니까, 이거 미리 잘라줘야 돼, 이거. 예.
아, 넝쿨이 된 거야, 이게.
예. 잘라줘야 되는데 안 잘라져가지고.
우리 엄마도 잘라줬을 것 같긴 하다.
이게 뭐냐, 이게 자르면 이게 이거 곁순 나와가지고, 콩 고수 열리지, 콩
예.
서로 막
열릴 데가 없잖아, 이게.
아하.
예.
그게 걱정이 되셔가지고.
이거 다 잘라줘야 돼.
회장님, 이거는 이렇거든요.
그러면 잘라줘봐. 이거는 하나 콩 올라갔으니까 이거 놔둬봐.
여기도 있어.
이거는 뭐 소용없어요. 안 열려, 이거는.
그러니까요.
예, 이건 안 열려. 이건 안 열려. 이거 상관없이 그냥 놔두고.
나도 봐요.
예.